그래서 knald 이제 처음 들어가시면 여기 보시면 파일에 요거 load normal, 그 다음에 difference map인가 하여튼 그거하고 height map, 그 다음에 color map, baker 이렇게 네 가지로 구분되어 있거든요. 그리고 들어오면 아무것도 없습니다. 자, 이 공간에서 옆에 보시면 메인 쪽에 보시면 아까 load 했던 기반이 여기 있어요. 이렇게. 그리고 얘가 가지고 있는 원래는 height 값 가지고 편집 모드가 가능해야 되는데 height는 displacement로만 활용되는 역할로 쓰기 때문에 편집 모드가 없어요. 그래서 만약에 normal 편집을 위주로 한다라고 판단되시면은 보통 칼라 map으로 가져오셔야 돼요. 얘는 칼라 map만 유일하게 편집 모드가 있어요. 자, 일단 칼라 map부터 보겠습니다. 칼라 map을 딱 클릭을 하시면 map 가져오래요. map. 뭐 이걸로 가지고 가셔도 돼요. 자, 선택, 열기 해주시면은 이렇게 들어옵니다. 자, 이게 보시면 칼라 map만 유일하게 여기에 편집 모드가 돼요. 요거 Crazy Bump 들으셨죠? 안 들으신 분 있나요? Crazy Bump의 설명에 대해서? 없죠? 자, Crazy Bump 보면은 large 값이 있고 X large 값이 있고 medium 있고 그 다음에 여기는 자 <clears throat> fine 값이라고 해서 결의 형태 값이 있고 그 다음에 세기 있고 똑같죠? 다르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옮겨 보시면 바로 실시간으로 이게 파워 값이에요. 여기 보면 이 내용을 먼저 보시면 돼요. 여기는 normal 쪽 측면에 대한 데이터고요. 여기 displacement power가 올라가는 값이 보일 거예요. 이렇게 보이시나요?
네.
예. 요게 이제 세기고요. 자, 요거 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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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결. 그러면 얘는 입장에서 뭐야? 덩어리입니다. 덩어리와 파워 형태의 포지션에 따라서 전체 값을 맞춰주게끔 유도를 해요. 여기 보시면 판넬로 볼게요. 툭 판넬 이렇게 잘 나오죠?
네.
훨씬 더 효율적으로 쓰기도 해. 덩어리체가 작은 양에서 날카로운 면을 더 작겠다. 자, 개념은 뭐냐면 blur고요. 왼쪽 모드가 blur, 요게 sharpen 모드입니다. 그래서 이쪽으로 가면 blur기가 다 생성되는 거고요. 이쪽이 되면은 sharpen기가 생성해서 날카롭게 되는 거예요. 이 두 가지 기능만 가지고 있어요. Crazy Bump도 그 기능이죠. 단 얘가 large, X large 부분 같은 경우 어떻게 돼? 전면적인 부분에 대한 값을 쓰는 거고, 그 다음에 우리가 Crazy Bump 할 때 그 왼쪽 측면으로 하게 되면은 평면, 옆면에 깎여 있는 부분의 라운드를 sharpen화 시키고 blur 시킨다고 말씀을 드렸죠. 똑같은 기능이에요. 그래서 끝 지점에 대한 내용들을 확인하면서 blur화 시킵니다. 이것도. 여기는 중간. 자, 얘는 요점과 요점을 쓰는 거고요.
Medium, 여기에 medium 있는 거는 이 평면을 쓰는 거예요. 평면에 라운드 값을 쓰는 거예요. 그래서 얘를 줄이면은 전체 범위는 안 줄고 날카롭게 되고 아닌 거를 합니다. 여기는 여기 축소가 돼요. 보시면. 왜냐면 평면형을 하다가 blur를 주면 라운드를 주기 때문에 그거. 요거는 범위 전체 부분을 만들어주는 역할이고요. 그 다음에 fine 같은 경우는 결입니다. 결. 결의 형태이기 때문에 얘네들을 잡아도 여기가 가지고 있는 끝지점에 대한 가장 작은 단위를 날카롭게 만들고 부드럽게 만드는 정도의 수준이에요. 여기는 최종결. 이중으로 넘어가죠. 너무 얇은 단위가 되기 때문에. 그래서 이러한 항목으로 해서 normal이 편집이 가능합니다. 단 조건이 뭐냐면 칼라맵이에요. 뭐냐? Diffuse 값만 해결이 가능하다는 얘기예요. 여러분들이 이제 흰색 검은색 가져오시면은 편집 모드는 별도로 만드시는 거예요. Crazy Bump하고 똑같은 내용이 여기 칼라맵이에요. 자, 이거를 여기서 이제 최대 장점이 얘가 이제 내가 Substance라고 했잖아요. 이유가 XNormal 같은 거를 보시면은 XNormal에는 color map 가지고 걔가 가지고 있는 양에 따라서 curvature map, height map, 그 다음에 ambient occlusion map, CBT map 다 만들 수 있어요. 그거를 여기 보시면은 어때요? Height, normal, 그 이름을 모르겠는데 일단 AO. 지금 이게 되게 중요한데 이거 이름이 뭐냐 이거 Derivative? 하여튼 이게 좀 설명 들었는데 애매하네. 자, ambient occlusion. 그 다음에 여기 보면은 curvature가 있어요. 이렇게 curvature가 있고 vertex color. 이 vertex color는 Substance position이라는 값으로 사용이 돼요. 아, 포지션은 이 transmission하고 vertex color 두 개를 섞어서 쓰는 게 포지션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내용에 따라서 다 이렇게 정리가 돼 있어요. 그리고 material ID 있죠. Substance 보면 object ID 값 써요. 그게 있어야지만 여러분들이 select 잡기 되게 편하게 됩니다. ID라는 것을 나중에 배우시면 되고요. 자, bent normal. Normal 중에 base는 뭐야? Tangent normal이죠. Tangent space normal이잖아. 그래서 우리가 TS normal 이런 게 이제 tangent space고, bent는 B값, 높이의 영향에 대해서 각도를 주는 값이에요. Bend. 그래서 요거 사용하실 때는 사실 우리가 많이는 안 쓰는데 저쪽 그 Substance나 믹서 기능이나 믹서 있죠. 배운 거. 그것들이 bent normal에 관련된 displace 용도로 많이 사용을 해요. 자, 그리고 여기는 하나가 빠졌는데 world normal은 없어요. 지금 여기서는. 자, 여기 world normal이 지금 요거 커브하고 비슷해가지고 요거 좀 제가 확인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자, 요 상태가 됐어. 이 normal의 base를 뽑아내겠다라고 하면은 여기서 보면은 밑에 요거 있죠. 요거. 예, 업데이트 시키는 게 있어요. 요거 딱 누르시면 얘를 가지고 최종 정리로 딱 지정을 합니다. 자, 이게 height가 생성됐죠?
그죠? 자, 이게 world예요. 제가 색깔 보니까 world normal하고 거의 흡사한데 이게 무슨 원리인지는 모르는데 일단 타입이 노멀 map과 이 흰색 검은색에 대한 벡터 normal처럼 생긴 것들을 기반으로 하는 게 두 가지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요건 제가 확인하고 다시 말씀을 드릴게요. 그리고 ambient occlusion. 자, ambient occlusion 되면 여기 옵션은 되게 과다하게 되는 건 아니고 여기에서 대한 스케일을 보시면 딱 나와요. 그죠? 아쉽게도 이제 여기에 대한 여기 conversion 요거를 정리할 때는 다른 옵션을 넣어야 되기 때문에 요거밖에 지금 현재 안 되고요. 그 다음에 이런 map들, 여기 보면 curvature map도 이렇게 나옵니다. 여기 또 옵션은 이렇게 돼 있어요. 요거 값도 있고 요거 값도 있고 이런 값들을 해서 강약 조절에 대한 변화를 다 가질 수 있어요. 근데 기본형이 가장 아름다운 거 아시죠? 그래서 요거는 지금 높이에 대한 해상값이 없고 여기에서는 테두리 외곽 라인에 대한 형태만 가져오는 값이고요. 자, 그래서 이렇게 이제 옵션이 되면은 export 가보시면 이렇게 돼 있습니다. 나는 뭘 뽑을 거야? Height, tangent space 요거 normal, 그 다음에 요거 AO 뭐 이런 거들이요. 다 지정됐죠? 지정된 거 path. 여기 보시면은 export path는 어디다 할래? 그럼 나는 여기다가 temp의 BB 값에 폴더 선택을 했어요. 그럼 이렇게 지정이 됩니다. 그렇다고 해서 얘에서 바로 뽑히는 건 아니고요. 자, 이 상태에서 얘를 누르면 post process 기반되는 HDR을 섞어서 제공하는 값이 있어요. 요거까지 같이. 왜 여기서 보면은 아무것도 아닌 이 디스플레이가 marmoset이거든요. 일종의. 지금 보면은 sky 값에 관련된 거 HDRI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여기 보면은 여기 칼라가 sky ambient 쪽으로, 아이고, 화면을 보시면은 요건가? Shift 누르면 이렇게 돌아가죠? 요 환경값을 적용해서 외부로 전환해가지고 변화시킬 때 얘를 누르시면 여기에 대한 resource가 조금 섞어서 들어가요. 근데 사실 이거 사용할 일이 없어요. 왜냐하면 normal 값을 적용하는 범위이기 때문에 대충 이런 거다라고만 판단하시면 되고요. 자, 여기는 나는 필요 없다. 난 JPG로 쓸 거야. 라는 없네. DDS 있고 PNG가 있네요. TIFF가 좀 되게 무거워요. 그래서 PNG 파일로 적용을 하셔도 됩니다. 이렇게 메인으로 해주면 다 되고 현재 16바이트죠. 8바이트 기반으로 해주면 다 8바이트로 적용이 됩니다. 자, export 세팅이 된 상태에서 어디서 가냐면은 이쪽으로 쭉 가시면은 exporter가 있어요. 이렇게. 네, 전체를 다 하겠다. 지금 대상되는 형태를 잡아서 이것을 하겠다 그러면 이렇게 해서 뿅 해주시면 끝난 거예요. 자, normal 잘 나왔죠? 네, 여러분들 옵션 정의한 거는 칼라맵 다시 뭐 전환해야 된다 그러면 return 해주시면 해제가 돼요. Height를 지금 해놨기 때문에 height 잡혀 있지만은 normal적 return을 해서 정리한 다음에 정리하셔도 되고요. 만약에 이제 이런 부분이 적용이 돼도 수정이 가능해요. 보시면 그죠?
수정이 가능하잖아.
네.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제작해가지고 다시 한번 또 export 하고 막 이러면 되는 거니까 일단 칼라 맵만 가지고 편집 모드가 들어간다는 것만 확인해 주시면 되고요. 요거 밑에 있는 거는 여기 보시면 Y 반전이죠. 이런 거 딱 누르시면은 Y 반전은 자동으로 세팅이 돼요. 뒤집어주기 역할, 스케일에 displace에 관련된 스피드를 정리해서 요걸로 해야 되나? 해서 잡아 주셔야 돼요. 그래야지만 이제 여기에 대한 내용인데, 사실 요거는 어디에 또 쓰이냐면 요런 데다 적용되는 map을 로딩할 때도 쓰이기도 해요. 왜냐면 이게 확 올라오는 값이 생성이 되거든. 예, 그래서 여기에 높이에 따라서 요거 잘 보시고 어지간한 100%로 많이 활용이 돼요. 어지간한 것들은. 자, 그리고 이제 이러한 항목을 이제 저는 다른 거 할래요 라고 해서 지정을 한 다음에 자, load 딱 들어가시면은 이번 거 같은 경우는 칼라맵은 아까 그 이미지 편집 모드고, 얘는 이 편집하고자 하는 object들을 가지고 normal을 편성할 수 있게끔 해요. 저 현재 2048로 돼 있고요. 저 여기 height 높이에 관련된 것을 가져와서 baking되는 blend 값을 0의 1 값으로 수치를 계산해서 자기가 스스로 반값에 대한 것을 계산해 주는 게 있어요. 타임별로. 요게 있고, 그 다음에 요쪽에 보면은 많이 보는 게 있죠. KG라는 값. Max에서 보면은 projection 쓰면 KG 값 쓰죠. Max KG를 저장할 수 있어요. 가져와서 사용하게 가능합니다. 근데 굳이 그렇지 않더라도 기본형으로 얘네가 opacity나 push 값에 의해서 지정이 돼요. 그럼 원래 디스플레이 보인다고 하는데 못 찾았어요. 저. 열기. 그 다음에 low poly 적용하는 걸 low poly로 UV 맞게 해놨으니까. 그 다음에 KG는 이제 Max에서 저장된 걸 하고, 없으면 그냥 끄시면은 자동적으로 여기 원래 디스플레이에서 여기서 보인다고 하는데 어디 보여? 요건 제가 확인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그래서 원래는 mesh를 가져오면은 low poly mesh를 가져오면 이렇게 들어와요. mesh로 요게 원래 이제 이렇게 돼 있었잖아. 요게 요걸로 바뀌면서 이렇게 들어옵니다. 그럼 요거는 이제 UV 쪽하고도 매칭이 돼 있어서 여기 보면은 뭐 1단계, 2단계 하는 거 UV는 이거는 그냥 타일형 기반으로 채널을 볼 수 있는 거고, 옵션이 하나 더 있었는데 KG 칼라 이건데 KG를 어디서 봤지? 아, 여기 mesh 요건 한번 제가 확인해서 다시 확인할게요. 해서 일단 제가 뽑을 거 있죠. Bake target이 있죠. 요 부분이 제 입장에서 normal이잖아. 그럼 여기는 tangent space normal이라는 걸 지정해 주시면 돼요. 다른 것까지 뽑겠다 그러면 add all 시키면 선택된 거 다 나와요. Height 값 필요 없다 그러면 이거 하고 뭐 하고 object space도 있고 막 있는데 필요 없다 그러면 여기서 마이너스 누르시면 돼요. 이렇게 똥똥똥똥똥똥똥똥 이렇게 누르시면은 다 필요 없는 거 되고, 내가 원하는 것은 오로지 하나다 그러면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add 해주시면 나오고 반전되는 내용들을 미리 설정하겠다 라는 것까지 하고, 여기 bump normal은 좀 하고 나서 나중에 재변환이 가능하니까 이렇게 한 상태에서 이렇게 올라가면 preprocess가 나옵니다. 눌러주세요 라고 하는 거예요. 그냥 눌러보시면은 지금 height, 여기만 high mesh normal과 low mesh normal을 보고서 bake 시키는 거예요. 이렇게. 저는 UV 이렇게 펴봤거든요. UV 잘 펴진 거죠. 네. 요 mesh에서 적용 잘 되어 있는, 자, 케이지 값을 제가 보게끔 만든 요거를 해놨으니까 이걸 어떻게 끄지? 아, 이거
칼라 그쪽에서 꺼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이거? 아니, 이거 말고 요건가? 요거. 야. 자, 보시면은 네. 자, 요거 헷갈리니까 이쪽에서 그 sky 값을 그냥 칼라 값으로 써주세요. 자, 드래그해서 zoom in zoom out 로테이션 딱 보시면 어때요? 뭔가 됐죠?
네.
예. 자, Shift 누르고 하면은 Marmoset처럼 운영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사실 보면은 Marmoset도 지금 3.04를 제가 받았는데 그것도 지금 얘처럼 돼 있어요. normal 편집이 가능하게끔 적용이 돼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지금 서로 싸우는 거예요. 싸우는 건데 여러분들 보시면 이렇게 normal 값이 적용되고 이 normal에 대한 것을 예, 전체적으로 bake 하겠다 하면 아까와 똑같은 update 스프를 있고, 그 다음에 파워에 대한 내용 어때요? normal이 어때요? 보이시나요? Displacement 중에 height 값을 확 올려주는 값입니다. 이거를 normal에다 실시간으로 적용이 가능해요. 하고 여기 height intensity를 좀 더 올린 다음에 얘를 잡으시면은 지금 그 값을 쓴 내용대로 다시 재정리돼서 normal 값에 모든 값을 지정을 해줘요. 어때요? 깔끔하죠? 예, 그래서 사실 bake 할 수 있는 조건을 가질 때 사실 knald가 되게 좋은 조건을 가지고 있어요. Crazy Bump보다 훨씬 더 좋은 조건인데 옛날에 이제 우리들은 Crazy Bump를 너무 많이 쓰다 보니까 그 조건만 가지고 한 거고, Crazy Bump의 장점은 하나가 있어요. 뭐가 있냐? 믹서 기능이 여기는 없습니다. 믹서 기능이 없다는 것은 여기에 텍스처나 이런 기반들을 가지고 결의 형태를 뽑아서 포토샵에서 하는 게 아니라 Crazy Bump 안에서 할 수가 있었거든. 파워에 따라서. 근데 그거는 이제 없고 여기서는 save를 해서 포토샵 가가지고 합성해서 다시 가져와서 정해줘야 돼요. Normal을. 그래서 그 부분에 좀 좋은 것이 있으면 따로 말씀을 드릴게요. 그 기능이 Bitmap to Material이 그 기능을 가지고 있는데 그러한 부분들이 나중에 적용이 되면 바로 말씀을 드릴게요. 자, 이렇게 해서 적용되고, 여러분들이 뭐 여기서 뭐 Marmoset처럼 보고 싶다. 여러분들이 diffuse를 만들고 albedo에서 색을 가져오시면 돼요. 쉽게 말해서 뭐 아무 컬러나 대충 잡아서 자, 이런 색을 넣겠다 그러면 이렇게 넣어주시면 들어오는 거예요. 자, metallics 뭐예요? 금속화죠.
자, 여기 보시면은 smoothing이라는 부분이 있고요. 그 다음에 metallics라는 여기 요거는 이제 알파로 해서 빠지게끔 해주는 거고요. Metallics라는 기능은 여기에 보시면 surface in is surface metal이라는 요거를 활성화시키면 지금 뭐냐면 밑에 있는 custom의 텍스처 있죠. 텍스처가 금속화 텍스처들이 있거든요. 요걸로 제어를 하는 건데 사실 이거는 그 제어 형태에 따라서 이 surface가 가지고 있는 기술들을 적용하는 거예요. 적용하는 건데 쉽게 말해서 지금 metallics의 어떤 조건들을 이것만 가지고 하게 되면 기본적인 값을 그냥 100%로 뭐 메탈릭에 대한 조건을 쓴다 안 쓴다, 그냥 흰색 검은색의 역할이라고 보시면 되고, 그 텍스처 전 마음에 안 들어요 그러면은 metallics 가서 흰색 검은색이 있는 이 데이터를 적용을 하시면 어떤 부분에서는 metallics 부분이 들어가고 어떤 부분에서는 이건 환경 반사고 어떤 부분에서는 금속화, 어떤 부분에서는 비금속화, 이 두 가지를 적용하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얘네가 가지고 있는 환경 metallics 적용이 됐죠 이거. 그 다음에 환경은 여기 보면 어때요? 비금속화 떠나서 얘네가 가지고 있는 요 값이 있죠. 요 값이 쉽게 뭐 roughness, 일단 여기는 smoothness라고 되어 있는데 실제는 가지고 있는 게 이게 smoothness가 옛날 기준에서는 metallic과 roughness를 합친 값이에요. 그래서 이게 지금 적용되어 있는 건데 smoothness에서 이제 메탈릭을 요거 적용하면 자동적으로 이게 roughness가 되거든. 이것도 흰색, 검은색이에요. 이것도 그거를 텍스처로 가져오시면은 얘 또한 이번에 반전할까? 반전 기능이 있나? Invert 숑 해주시면은 금속하고 환경이 들어가는 값들을 적용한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요 세팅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마모셋하고 거의 운영이 비슷하기 때문에 작업을 잘 보시고 여기서 사용을 하셔도 무관합니다. 각각에 대한 데이터가 뭐 normal이 편집이 되는 조건이다 그러면 여기서 좀 해야 되잖아요. 그런 거 하실 때는 같이 보면서 하시면 효율이 더 좋아요. mesh를 좀 가져오신다고 보시면 되고, 이 mesh 같은 경우는 여기서 이렇게 불러주시면 돼요. 뭐 BB에 있는 거, A에 있는 거를 부르겠다, row 이렇게 해주시면은 평강 해가지고 들어옵니다. 이렇게. 요거 가지고 이게 지금 UV 거 본 거예요. 지금 보시면은 여기 보면은 여기가 어때요? 환경 반사가 있고요. 여기는 없죠. 그죠? Invert smooth 하면 이렇게 반대로. 여기는 비금속화가 되고 여기는 금속화 됐죠. 이렇게 해서 mesh 형태에 대한 칼라를 적용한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환경에 대한 요 조건들은 요 밑에 여기 파라미터 있죠. Lighting 조건 같은 경우는 기본 베팅이 이제 요거, 그리고 보이게 하는 거는 요 칼라에서 skybox라는 기준으로 보시면 돼요. 이게 아닌데? 맞나? 바꿔볼게요.
아니, 터지지 않지? 자, 이렇게. 그러면 요거 여러분들이 Shift 누르면은 마우스에 Shift 누르면 요거 환경 있죠? 요거하고 똑같이 적용이 되는 겁니다. 요거는 파라메타의 HDR 파일을 밖에서 가져올 수도 있기 때문에 눌러서 가져오시면 돼요. PNG 파일로 만드시면 되고, 뭐 이러한 환경이 있으니까 적용해서 이 색깔이 들어갈 때 요거 적용할 수 있게끔 잡아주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나름 이제 보고서 하시는 것들은 그냥 이렇게 적당히 보고 하시면 되고, 제일 중요한 건 이제 여기 거예요. baker를 할 수 있고, 이거를 normal에서는 옵션에 대한 것들을, 아이고 죄송, 이 baker에 있는 normal 같은 경우는 지금 보면 없어졌죠? 없잖아. 이거 save해서 나갔다 다시 들어오면은 생겨. 칼라 map으로 인식하면. 그때 칼라 map은 normal map은 인식하기 힘들고, 원래 칼라 흰색 검은색 값만 기반으로 하는 map을 가져오면 전부 다 이게 가능한 거예요. 원래 그 Crazy Bump도 똑같은 거였으니까. 믹서 기능이 없으니까 포토샵에서 믹서를 해가지고 오시면 효과가 좋고요. 자, 여기서 질문하실 거 있나요?